5월 29일 자연인 이박사의 동영상 일기를 담고자 합니다. 어제 투망을 넣어서 한 마리 잡았습니다. 자, 지금 보시는 꺽지, 자, 꺽지 살아있습니다. 꺽지 상당히 큽니다. 이 꺽지를 잡아서 한 마리 어획량을 얻었습니다. 지금 잘 화면이 동영상으로 담아 보겠습니다. 동영상으로. 자, 크기가 약 한 15cm 정도 길이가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아직 거꾸로 담으려 하니까 뚜껑을 열고 나올 것 같아서, 자, 이것이 20cm, 한 20cm 정도 크기가 되겠습니다. 꺽지, 꺽지, 네, 꺽지. 이박사, 자연인 이박사의 동영상 일기, 동영상 일기. 자, 이것으로 꺽지 한 마리를 소개했습니다. 1분 59초, 2분.